521번째 독서요약입니다. 키워드, 실패, 역주행.
책 정보. 제목 역주행의 비밀. 저자 김단. 출판일 2023년 3월 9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실패에서 기회를 찾자.
책 소개. 역주행의 비밀은 실패에서 시작해 주도적으로 삶을 변화시킨 사람들의 이야기와 경험을 담은 책이다. 비즈니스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는 저자는 블록체인 스타트업, 미디어 커머스 기업 외 여러 기업가를 자문해왔다. 저자는 성공한 사람들 대다수의 원동력이 역주행 현상, 즉 실패를 딛고 일어나 한계를 넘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저자는 이 책을 통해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 고찰하고 실패를 극복하기 위한 상상력을 고취시키는 방법을 제안한다. 또한 이 책은 성공한 사람 중 많은 사람이 겪은 절망 또는 실패를 넘어서는 힘에 대한 책이다. 앞으로 나아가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에게는 실패조차도 하나의 콘텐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제임스 카메룬 영화감독, 명품 구찌의 창업자 꾸지오 구찌, 장난감 회사 레고의 올레 크리스티얀센 등 유명인들의 다양한 사례들로 밀도 있게 구성하였다. 인간의 뇌는 유전적으로 실패를 타고났지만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한다. 열등감은 각성의 연료가 되고 각성은 인생을 변화시키며 위기를 통해 인간은 사고력의 차원을 넓히고 자기 정체성을 정립한다. 또한 생각의 범위를 확장시키고 새로운 것을 조합하는 노력으로 메타 사고를 이끌어낸다.
메타사고는 기존의 사고를 뛰어넘는 사고를 뜻한다. 생애 혁신을 원한다면 먼저 본인의 사고가 굳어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사고의 범위를 확장시켜야 한다. 저자는 이 책을 통해 많은 기회의 문을 두드리며 실패를 기회로 전환하는 에너지로 메타사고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메타사고를 함으로써 고착화된 생각을 극복하고 다양한 형태로 끈기 있게 시도해 나간다면 운과 만다는 단면적이 넓어 역주행이 가능하다는 것이 이 책의 핵심 주제이다.
역주행의 비밀은 막연한 성공에 대한 내용이 아닌 실패가 가진 힘에 대해 조망하고 이를 통해 역주행을 가능하게 하는 구체적인 솔루션을 제공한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대한 흥미를 갖기, 호기심을 습관화하기, 성공의 밑거름이 될 경험을 쌓기, 상상한 것을 현실화로 구체화시키기, 자신만의 루틴 찾기 등이 그것이다.
커다란 실패 속에는 언제나 기회가 함께 들어있기에 스스로 재도약의 발판으로 삼은 이들을 책은 인생의 추월자라고 명명한다. 인생의 추월, 즉 성공을 위해 필요한 것과 지렛대 역할을 하는 추월자로서 내적인 힘의 필요성, 변화에 대한 믿음으로 다양하고 끊임없이 시도하고 죽음의 순간에 후회하지 않을 만한 인생을 사는 것의 중요성을 책은 짚어보고자 했다.
책에서 얻은 내용. 작가 앤 모로 린드버그 앤 마로 린드버그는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서는 인생을 발견할 수 없다라고 했다. 뇌는 낭비를 지독히도 아까워하도록 설계됐다. 그런데도 진정으로 인생의 혁신을 바란다면 본능을 이기고 끊임없이 전진해야 한다. 삶이 이어지는 한 희망은 어디에나 존재한다. 중요한 것은 외부에 존재하는 운을 쫓는 것이 아니라 운을 대하는 삶의 태도다.
과거를 후회하지 않고 미래를 염려하지 않고 오롯이 현재에 충실하면 결국 성공의 궤도에 진입할 수 있을 것이다.
태초부터 인간은 위험을 인지하고 그 위험에 대비해 효율적으로 자원을 사용하기 위해서 손실을 지극히 싫어하도록 진화하였다. 그래서 인간은 자신이 가진 것을 잃는 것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한다. 과거의 실수에 대해 지나치게 골몰하고 후회하는가 하면 잃는 것이 두려워 쉽게 도전조차 하지 못하는 때도 있다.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게 된다.
빈센트 반 고흐 Vincent van Gogh는 미술 실력을 인정받지 못했다. 10살 아이들이랑 같이 데생하는 반에 들어가라는 충고를 들을 정도였다. 그러나 그는 그리기를 포기하지 않았다. 캔버스에 물감 튜브를 잔뜩 짜놓고 그림 위에 덧바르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그만의 인상주의를 완성했다. 그는 죽기 직전 3년 동안 세상이 기억할 그림을 모두 내놓았다. 만약 그가 그림을 포기했다면 가족들만 기억하는 그저 그런 네덜란드 화가로 남았을 것이다.
위기는 삶의 감각을 일깨운다. 모든 역사는 위기를 거름삼아 발전했다. 인간의 동기 가운데 회피 동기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상황을 모면하고자 하는 힘은 상황이 풍족할 때는 발현되지 않는다. 인간의 가장 강력한 힘은 몸을 숨기고 있다가 위기가 닥쳤을 때 폭발적으로 뿜어져 나온다. 그리고 이 힘을 통해 역사를, 사회를, 자신의 인생을 탁월하게 변화시킨다.
타바스코 타바스코는 멕시코 남동부의 지명이자 그곳에서 재배되는 고추의 이름이었다. 1860년대 은행가 에드먼드 맥킬러니 에드먼드 맥클러니는 남북전쟁으로 전 재산을 잃고 남은 것이라곤 창고의 타바스코 고추뿐이었다. 마지막으로 맛있는 거라도 먹어보자는 심정으로 이 고추로 소스를 만들었다. 너무 맛있다고 느껴져 그는 마지막 승부를 걸었고 그것이 이제는 고유명사가 된 타바스코 소스가 됐다.
가파른 산을 직접 올라봐야 순탄한 평지의 소중함을 알고 깊은 물에 빠져 허우적대봐야 마시는 공기의 소중함을 알듯이 그들은 벼랑 끝에 서봤기에 자기 삶을 더욱 정성스럽게 대하기 시작했다. 위기를 통해 자신의 생애 감각을 일깨워낸 것이다. 그들은 모두 실패를 겪었기에 더욱 강해졌고 더욱 성장했다. 실패는 더 큰 성공으로 이끄는 계기가 됐다.
우리는 정신을 통제할 수 있고 정신을 통해 행동을 통제할 수 있다. 그렇게 우리는 스스로 인생을 구원하는 구원자가 될 수 있다. 그러기 위해 각자의 도를 완성해 나가는 수도승의 자세로 생에 임해야 한다. 우리의 인생은 누구의 것도 아닌 오롯이 자신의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김단, 경영학자, 비즈니스 컨설턴트, 비즈니스 전략가다. 한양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한 후 판교를 거점으로 블록체인 스타트업, 미디어 커머스 기업, 콘텐츠 기업을 대상으로 전략 컨설팅을 담당하며 성공의 실현 여부가 욕구를 생성하는 호르몬 도파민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 사이언스지를 포함 국내외 500여 편의 도파민 관련 논문을 메타 분석하고 전문의의 자문을 받아 올바른 도파민 활용에 관한 견해를 정립했다. 성공을 가능하게 하는 것도 실패를 초래하는 것도 도파민의 사용에 달려있다는 믿음으로 이를 성공학과 결합해 연구와 안녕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명저는 유배지에서, 위대한 사상은 전쟁 중에 거대한 사업을 빚더미에서 탄생했다. 인간은 왜 실패하고 성공은 왜 실패 속에서 탄생하는지에 대한 연구의 답을 역주행의 비밀에 담았다. 저서로는 게임즈 빅뱅, 면접 레볼루션, 우리는 무엇을 사야 하는가 등이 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